곽종근 특전사령관뿐만 아니라 홍정원 국정 1차장도 민주당과의 추악한 거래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회유, 위증교사 의혹은 개별 의원의 차원에서 이루어진 것이 아닐 것입니다. 지금 거론되는 의원들만도 4명입니다. 게다가 민주당 전문위원까지 참여했습니다. 이번 사건이 당 차원에서 조직적으로 이루어졌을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김현태 707 특임단장은 모든 사실을 검찰에서 진술했습니다. 검찰은 신속히 조사를 진행해서 진실이 무엇인지 국민에게 하나도 빠짐없이 밝혀야 합니다. 김병주 의원, 박범계 의원, 부승찬 의원의 입장이 무엇인지 묻고 싶습니다. 지금이라도 이 자리에서 위증교사 의혹의 실체를 밝히고 국민께 사과할 것을 요구합니다. 이상입니다.
하시고. 네.
우리 존경하는지 안 하는지는 모르겠고 임종득 의원께서 사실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사실. 사실. 사실은 반증에 반증을 거치는 게 사실입니다. 김현태 707 단장, 707 단장이 2월 6일 날인가요? 눈물을 흘리면서 발언했던 내용과 12월 6일요.
12월 6일 날.
그 다음에 2월 10일 청문회장에서 민주당 의원한테 회유당해서 발언한 내용과 다른 점이 무엇입니까? 그러면 12월 6일 본인이 기자회견을 자청해서 국방컨벤션 센터 앞에서 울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했던 거는 누가 회유한 겁니까? 아니, 뭔가 회유를 했으면 바뀌는 게 있어야 되잖아요. 진술에. 바뀌는 게 있어야 되는데 바뀌는 게 없어. 그리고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웬만하면 안 하려고 했는데 팩트체크 좀 해요. 한 사람 말만 듣고 하지 말고. 예? 이게 어떻게 카메라 다 보는 앞에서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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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치 사실인 양 그렇게 자신 있습니까? 그렇게 자신 있어요? 배지 뗄 자신 있어요? 아직 안 끝났어요. 마무리는 해야 돼. 진짜 이거는 황당을 넘어요. 예? 쭉 통시적으로 쭉 보고 어디서 말이 바뀌었어. 그러면 회유 의심할 수 있어요. 그건 합리적인 의심이라고 봐요. 김현태 어디서 바뀌었어요?